아, 봉계산 이쪽 또 다른 공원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와봤는데, 오래간만에 와봤는데, 아주 따뜻한 봄 날씨고 참 좋으네. 이스라엘에 내가 가기 전에 이곳저곳 주변을 다니는 중인데 앞으로도 몇 번을 더 올지 모르겠네, 여기를. 그러니까 지금은 새싹이 이렇게 돋아나는 중이야. 그 며칠 후에 오면은 새싹이 많이, 아이고, 저 차는 후진 중이네. <laughs> 약간 사람들 많이 다니네. 너럭바인지 뭘바인지가 있고, 주변 경치가 괜찮아. 개. 안녕.